불어권 선교회 예배당에서 오늘도 주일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가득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얼마나 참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어저께 부천 평강교회 설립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그 풍성하심과 그 부유하심이 예배당에 가득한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외부에서 순서를 맡으신 목사님들, 또 하객분들, 그동안 김 목사님이 섬기시던 교회 성도들이 회중석을 가득 채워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워낙 풍성하신 하나님의 성품이, 속성이, 은혜가 그 예배당에 가득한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그러면서 제가 오늘 불어권 선교회 예배당에 와서 이 작은 지하 예배당의 전기 콘센트가 한번 세어봤어요. 이 작은 예배당에 전기 파워 콘센트가 자그마치 14개나 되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프로젝터를 쓸 수 있는 콘센트까지 해서 총 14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김지연 사모와 함께 이야기하면서 아, 이것이 어찌 보면 하나님의 어떤 풍성하신 은혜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곳 건물 자체가 김광곤 장로님, 권사님 부부가 선교사님들의 게스트하우스로 헌물한 건물이기 때문에 더더욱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가득 넘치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어저께 부천 평강교회 설립 예배를 드리면서 너무너무 은혜가 넘치고 풍성하신 하나님의, 그런데 한 가지 아쉬웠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배 순서가 잘 짜여졌지만 그 중에 한 가지 목사님의 답사가 없더라고요. 노회와 시참회 목사님들이 오셔서 순서를 인도하시고 그리고 권면도 하시고 심지어는 저 같은 사람까지 축사를 했는데 정작 교회를 시작하시는 김정철 목사님의 답사 그게 없었어요. 목사님께서 어떻게 부천 평강교회를 마음에 두게 되셨는지, 또 하나님께서 어떤 길로 인도해 주셨는지, 또한 그동안 도우셨던 하나님의 은혜가 어떠했는지를 답사를 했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런 아쉬움이 있어요. 물론 광고 시간을 통해서 하객들에게 인사를 하시는 순서가 있었지만 교회가 어떻게 시작이 되었고 어떻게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고 어떠한 하나님의 은혜로 교회가 새롭게 시작이 되었는가를 화답하는 형식으로 답사를 하셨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신앙도 결국은 아멘 하는, 그렇습니다 주님 하는 답사가 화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지난주에 했던 새벽 설교 중에 이런 설교가 있습니다. 아멘의 능력, 노멘의 능력, 이런 설교를 한 적이 있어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멘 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일인지를 성경은 누누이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 후서 1장 20절만 하더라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멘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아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바로 아멘이시고 또한 아멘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인정하고 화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또한 아멘은 진실로 그러하다. 마태복음과 요한복음에서 여러 번 표현이 되어 있거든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말씀이 헬라어로 보면 아멘 아멘. 그래요. 아멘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영광, 또 하나님에 대한 간절한 소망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의 자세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아멘할 수 있는가? 어찌 보면 결국은 아멘으로 화답하는 삶 자체가, 인생의 여정 자체가 우리의 신앙생활인지도 몰라. 우리의 믿음이 약할 때에 순종하지 못합니다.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의심하고 두려워합니다. 아멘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면서 그 이전에는 할 수 없었던 아멘, 그 이전에는 할 수 없었던 순종, 그 이전에는 가질 수 없었던 소망을 통해서 하나님께 아멘으로 영광을 돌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우리가 70을 살든 80을 살든 100세 인생을 살든 결국은 온전한 아멘으로 점차 점차 회복되어져 가는, 원래 하나님께서 지으셨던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성품으로 회복되어져 가는, 아멘화 되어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 아닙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화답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오늘 이 예배가 또 아멘인지도 몰라요. 우리가 주중에 최선을 다해서 있는 곳에서 예배하고 또 복된 주일에 주님 앞에 나와 마음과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것, 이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 아멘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멘은 정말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순종이 아멘이라고 할 수가 있고, 믿음이 아멘이라고 할 수 있고, 감사가 또한 아멘이라고 할 수가 있고, 또 예배가 아멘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작은 예배당에 전기 콘센트가 14개나 돼요. 얼마나 풍성합니까? 물론 14개까지 있을 필요도 없죠. 만약에 이 14개를 전부 다 꽂는다면 몇 암페어로 수용 능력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화재가 나거나 아니면 저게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풍성하고 부유하신 분이시기에, 넘치도록 주시는 분이시기에 이 14개의 파워 콘센트의 모든 걸 꽂을 때에 화재가 나고 또 전력이 차단될 수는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하시고 풍성하시기 때문에 아멘하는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풍성하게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부천 평강교회가 너무나 기대가 돼요. 어찌 보면 2024년 12월 21일 날 그 교회가 시작이 되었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교회로 부르신 김 목사님과 사모님, 우리가 각자가 이미 교회이거든요. 어제 시작이 된 것이 아니라 그 교회는 이미 10년 전에, 20년 전에 하나님의 교회로 시작이 되었어요. 그동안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실천하고 누렸던 그 목사님 사모님에게 이제 구체적인 그 교회 사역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하심과 부유하심이 넘칠 것이 너무나 막 기대가 되고 소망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아멘은 무엇입니까? 아멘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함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멘은 구원이고 아멘은 영광입니다. 또 아멘은 이미 예수님 자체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창조의 근본이시니, 바로 우리 주님 이미 아멘이세요. 아멘은 우리에게 소망이 됩니다. 아멘은 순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종으로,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여호와를 인정함으로, 화답함으로, 반응하며, 경탄하며, 신뢰함으로 감사하는 것이 아멘입니다. 하나님을 믿어드리는 것이 아멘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멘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아멘입니다.
결국 우리의 삶 자체가 아멘입니다. 할렐루야. 평생에 우리의 모든 삶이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말씀 앞에 아멘으로 영광 돌리는 우리에게는 참다운 놀라운 구원이 임하는 이번 한 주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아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우리가 아멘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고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의 삶에 더욱 풍성한 주의 은혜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이번 한 주간 우리가 순종함으로 아멘하게 하시고 믿어드림으로 아멘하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화답함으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신뢰와 인정과 경외함으로 아멘하게 하여 주시고 평생에 우리의 삶이 완전하고도 온전한 아멘으로 회복되어지고 세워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이번 주에 성탄절을 맞이합니다. 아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순종하여 예하심으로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우리의 구원이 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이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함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가득한 복된 성탄 주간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번 주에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온 성도들 어디에서 어떤 일을 만나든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아멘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멘 할 수 있는 아멘의 은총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함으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